보고 싶습니다 지금. 전판 B팀인가 C팀인가 그냥 아유 그냥 중앙에 공 잡으면은 그냥 중앙 싹 다 몰아가지고 숨을 못 쉬겠어요. 뒤에서 보는데도. 버피님, 그래 버피님이다. 전술을 그냥 이상 갖고 와가지고 진짜 짜증나 죽겠어요 그냥.
그래님,
중미 신청했는데.
예?
그래님, 그, 저 이거 경기 하다가 저 그 격수 움직임 좀 알려주실 수 있어요?
예.
저 잘못된 것만.
<laughs> 아니, 저는 미드필더인데요?
아니요, 그래도 저보다 그 축구 지식이 좀 많으시니까.
이렇게 된 건 그냥 플레이스테이트 하죠.
포지션 계속 바꿀 예정이니까 걱정 마세요.
내전 관리점 이거 뭐.
아, 뭐야, 나 여기
아니 이거 주장직으로 바뀌면 말을 안 하게 되네.
남의 팀에서 라인업 하고 있었네. 도망가!
아유 빨리 마이크 키세요 빨리. 자 마지막입니다. 마이크 키세요. 더 이상 말 안 해요 그럼 저도.
누구요?
오케이 그렇게 나와. 나도 말 안 해지.
비타님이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 말 잘하고 있었어요.
페르난도님.
누가, 누가? 아, 페르날도님?
네.
페르날도 왜 마이크 안 하세요?
제가 키지 말라 했거든요. 그냥 왜, 왜 저평가 나가냐고 하니까.
페르날도의 마이크 키세요. 안 키면 제가 밑으로 내려드릴게요. 대기로.
제 옆으로 오게 하세요.
저 사람 옆이 더 싫은 건데.
아니, 게임을 못하게 해드린다니까요?
누구 좋은 줄 아세요 누구는?
저 내정, 저 내정 관리자 권한으로 강제로 대기로 내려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요.
와
쉿, 쉿. 빡겜팟, 빡겜팟.
멋있다 이 남자.
빡겜 하죠, 저희.
페르날도님만 빡겜 제대로 하시면 돼.
아 너무 웃긴데.
저 항상 빡겜 했기 때문에.
좀, 좀 말하기 너무 웃겨. 아니 코로키 다 드릴게요 그냥.
어, 나 또 두 번째로 들어간 팀도 잘못 들어갔네.
아이고.
<laughs> 저 지금 팀 하나씩 원정 중이거든요.
아 전판에 긴장했지. 아 이거 반데이크님 말할 때 약간 그 어투가 화난 말투라 화는 안 났는데 아 이거 말리네 그게.
사람 긴장시키는.
<laughs> 반데이크 화는 절대 안 났거든요 제가 볼 때도. 그냥 그 말 본인 말투가 이제 화나신다는 거 아는데 말하시는데 말하는데 이게 꼴, 꼴 먹히니까 이게 <laughs> 눈치 보이게 되네.
어? 뭐야? 이번에 디자인 이렇게 바뀌었어? 추추 먹자. 네. 추추.
어디 나 추추 어디냐?
고추.
<laughs> 자기 자기 추추 있잖아.
네, B팀이랑 하면 됩니다.
으아.
안녕하세요.
그, 그
저희 그 A팀부터
안녕하세요.
A팀이에요, A팀.
하시면 돼요.
아 저희 A팀 먼저예요? 네 알겠습니다.
A, B, C 순으로 진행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B팀. 음.
근데 마누엘님 말을 안 해요?
할만한데?
아, 마누엘님이래. 아, 만두님.
그 캡틴 저 주세요.
예.
그 건방지게 누가 코너킥이랑 페널티킥을 먹어놨네요.
저, 제가 줬는데요.
제가 먹어놓은 거 아니고요. 저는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저는.
<laughs>
네.
조금 많이 불편하네요 이거.
그 제가, 그 제가 해놨는데. 아니, 제 이제 저수이길래 제가 해놨죠. 그냥 넣어놨습니다.
진짜 마이크 끄시겠.
피케이는 뭐
근데 저건 스탯 좋아가지고 코너킥 스탯 발이어서 코너킥 제가, 제가 할게요 혼자.
페르날드님이 안 했다고 하니까 봐드릴게요.
<laughs>
저희 라인업 끝났죠?
음.
저기 리얼 스탯 발이긴 해요. 코너킥. 예, 끝났습니다. 코너킥 킥 자체가. 아, 짜증난다. 그 기술 써야겠다 이제. <clears throat> 일단 빡세게 할게요 이제.
타임 스루 안 밀어드리고 그냥 박스 안에서 하, 하, 뭐 만드실 수 있게 밀어드릴게요 그냥.
네네네.
그거 더 좋아하시잖아요.
네, 제가 더 하는 거 더 좋아하죠.
그냥 대충 드리고 알아서 침투하면 주시겠지. 볼 안 오면 그냥
주장 교체 이슈 보내달라는데요. 주장 교체했대요.
저쪽 팀 이름 뭐지? 엠엔엘이에요?
예, B팀 예.
엠엘. 엠엔엘인가? 엠, 엠엔엘인가?
엠엔엘.
엠엔엘이네. 근데 전 하도 안 와서 이렇게 바뀐 줄도 몰랐네.
샤워는 그렇게 빨리 하시는 분이
<laughs>
이거 푸산 또 왜 바꿨어요?
뭐요? 프사가 어때서요 또?
모유는 뭐예요? 이거 뭐 이거 님 대장이에요? 이거 뭐 그냥 대장 대장 맞는 것 같은데.
대장, 대장, 대장. 장, 장.
맞죠, 장?
장, 장.
진짜.
그냥 마이크를 꺼버릴까?
어, 아니 뭐 제가 뭐, 뭐 잘못했어요 또 갑자기. 뭐, 또 왜 그렇게 나...
아, 아니 왜, 아니 페르날드님한테 한 말 아닌데요?
저, 저.
뭔 소리예요 또.
왜 혹시
뭐까지.
생겼어요?
피해, 피해의식 있으세요 혹시? 아니시잖아요.
아니 안 생기겠어요? 이러, 이러는데? 계속? 네?
아니 뭐, 아니 뭐
안 생기겠냐고요.
아, 아, 그럴 수 있지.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아 저는 주어를 안 붙였어요. 걱정 마세요.
맞네, 대장 맞네, 대장. 혹시나 했죠.
아, 밍어 삼성이었네.
LIBY님 어디 가셨음?
응?
이분님 계시나?
일단 진행.
오신 것 같은데?
안
일단 진행.
아닌가?
튕기신 것, 안 튕기신 것 같은데요?
와, 짝 서울님이다.
더클님 서울님 녹여주세요.
살살.
덕진살.
나이스.
어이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턴이 죄송.
컷, 컷. 오.
커버됨, 커버됨.
헤딩 따졌다.
Defensively.
따졌고.
오케이. 저분 말 반대로 믿을게요, 이제.
삼장이 아킨페 나갔네.
Oh my.
야, 나이스.
아, 페르날두네.
아, 트래핑 봐. 아.
아.
베르날도님 마음속에서 벌써 받아가지고 접고 때렸는데 이 캐릭터가 안 따라주네. 그죠?
<laughs>
전 접고 안 때리면 패스했습니다. 예, 이타적인 사람.
저, 확인, 확인.
뭐 스타가 류크님인가 또?
It is.
아, 처음 보신구나.
No no no. 오우.
He was in the right place to intercept.
아, 꺾였네.
바꿔 해도 안 늦어요, 어차피. 혼자 풀이라서.
네. 아, 이 습관이 진짜 안 고쳐지네.
Van Dijk.
뭐야 이거.
잘 갔다.
자, 한 번씩 하다.
하지만
Here. My goodness, the importance of
<laughs> 타이언님, 타이언님 의문의 부상. 뽀댈 거잖아요.
excellent defending.
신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못 누름, 잘 패스 누르려다가 <clears throat> 흘려졌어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미스 이슈.
Jeff. Jeff.
Down here is he's twisted his knee.
얘 뭐 왼쪽 원툴인가?
Twisting it out every now and then. At the moment, though,
저걸 스루를 왜 누르는 거지?
Oh, you don't want to lose the ball in that position.
오.
나이스 배.
Away in the nick of time.
다현님 괜찮죠? <laughs>
상대 스커트 류크님. 아씨.
Who can they pick out?
나이스.
와우.
아래 땅.
한 골 막았다.
까비.
Toward.
오른쪽 뛸게요.
Oh, a nice looking pass.
가운데 팔게요.
공간 움직, 공간 움직임.
반대도 있고.
메모리!
Oh my.
이거야!
나이스.
야.
아, 굿패스.
뭐 근데 저 에이에스로 좀 걸릴 줄 알았는데 저거 씹어버리네.
하로!
사이 텀을.
하로!
The ball is moving once more.
뭐 슈퍼 캔슬이에요, 비타님?
Opening goal proved to be.
아니요? 어떤 거요? 저 그냥 슈페이크하고 에스에스.
아까 에이에스, 에이에스 후에 바로 S, 그게 그렇게 된다고요?
네.
어이가 없네.
민첩성 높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네,
미친 개.
네, 민첩성 구십삼이에요.
볼컨 높고 민첩성
저단계 왜 돼? 그니까 속지 내가.
Position from which they could potentially do a bit of damage.
아유, 쏘리요.
아비
<clears throat> 아, 저 근데 볼컨 낮아요.
열 개 중에 한 개만 성공해도 공격수는 이득임.
저 이제 할 거 다 했어요, 그러면.
아, 안 되면 안 돼. 더 하셈.
이겼습니다.
<laughs>
패 옆에.
이겨야 돼요.
오케이.
해주세요 제발. 아니,
문 닫지 마세요. 영업시간입니다, 아직.
일단 빡세게 해야겠다.
Joe.
공 좀 많이 주십시오, 저.
Dyke.
믿을 길 없어 어차피 저쪽 들어올라면.
Promising possession, this.
얼패스.
아, 병아리 분이구나, 스타가.
이 차 패스는 없고. Nice.
Very timely interception.
천천히 뒤로 풀고. Nice. 반대. 괜찮아요 괜찮아요.
Matthew.
포그바는 믿어요 어차피.
오른쪽 텅텅 비어요. 오른쪽 텅텅
그러네.
네, 왼쪽은 이렇게 빡세게 붙어.
빔.
일단 말씀.
어, 저기 오른쪽 저렇게 맛있게 나왔는데.
에이스 견제 에이스 견제.
아니, 원래 짧게 하려 했는데 맵 보니까 안 줄 수가 없네.
They can pass the ball, but remaining patient. Plenty of players waiting in the middle.
까비.
But a crucial intervention inside the box.
아, 야, 무조건 안쪽으로 뛰네, 이 스트라이커는. 그게 아니었네.
Where?
나이스.
아 너무 잘하신다.
어, 까비.
아 쏘리.
He's given it away.
저분 경험자예요? 알파 있던 사람인가?
그냥 얼티 잘하는 사람?
Joe.
Nice.
나이스.
많아요.
Easily. The attack continues. They're making considerable progress.
아 잘 보셨는데.
Effectively.
괜찮.
밀렸
커버돼. 죽어요.
아 굿 샷. 제가 풀백.
You can see with so much means nothing unless they start to be more
백태클 막 박으시네. 리턴 nice. 아 너무 좋고.
좋아.
짧게 짧게.
어, 바로,
They've been too easy to defend.
괜찮아요 괜찮아요.
바로 다시 줄 수 있으니까.
워워.
괜찮아요?
And he read it superbly.
나이스.
있어요, 있어요. 거기 바로 앞에 봐도 돼요. 굿.
아 굿.
리빈님.
한테 걸렸네.
저렇게 안 해. 한 번 더 줘도 됨. 나이스.
Conte.
Nice. 리빈님 잘 뗐어요. 좋아요.
와 잘 봤다.
나이스.
마무리하세요 마무리하세요.
해결?
잠깐만.
어디가?
어, 슛이 안, 안 나감.
비키 비키 비키. 와, 이걸.
와 이거 피케이 안 주네?
아, 이거 오른쪽 무릎 가격한 거 아닌가?
어디가? 감차 그냥 때려버리셔야죠.
아, 아, 저 약발 삼임. 왼발, 왼발잡인데.
오케이 약발이시오 확인.
클, 클래식인 거예요? 그럼 인정이지.
예.
운 운빨 운빨에 맡겨야지.
그래서 계속 측면 갔잖아요, 저는.
예, 클래식 이거면 인정이지.
오마이하게.
제발.
공간만 만들어주고 막 딱딱.
나이스.
와.
Taking it away.
좀 내릴게요, 다이면 저 이거.
제가부터요. 가운데 커버 가세요.
Where?
그래서 왜,
원래 자리.
Cho.
못 들어 못 들어.
뭐야 이건.
오.
야, 움직임 좋다.
아, 내 어깨.
어, 가만히 있으면 빨리 나아요.
반자시네요.
나이스 아연이.
아.
아!
아, 이거는 근데
아, 골인데! 아, 골인데! 아, 억까.
다 나으셨네 페날두니.
엄살 부리지 마세요.
저 엄살 안 부렸는데. 네.
근데 이거 진짜 가만히 있으면 빨리 나아요. 어깨 고치면서. 어깨 맞추던데 본인이 알아서.
아니, 푸퍼님 잘하고 계시는데요. 저는 푸퍼님 어디를 세우든 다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아, 내가 패스퍼 끼면 어떨까? 설렌다.
어제만큼 안 되네.
오씨.
Anticipated plenty of talking.
잘하네.
이거 그거 따라한 건데?
뭔.
이거 이 따라한 건데?
Alvarez.
오우.
오, 잘하네.
아, 잘 보신다.
이건
이.
Matthews.
아, 먹어.
뛰어보실래요?
왜 이렇게 짱게만 먹었어?
이분? 아, 너무 늦게 드렸다.
주문 내역에 짱게밖에 없어.
나이스. 네?
That's an important
나이스 태클.
반대 비어요, 완전히.
까비.
빨리 먹으면. 응.
이거 이 판 끝나고.
음.
먹어. 먹어.
또 뛰는 거 본다 잘하면. 어.
아, 이.
오픈샷
아, 너무 뻔하지,
아래,
주시고 앞으로
패스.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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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뛰셔도 돼요.
아, 이 패스 늦게 나가면 아래 봤는데.
컷.
어, 주면 안 돼요. 그냥 아래 있습니다 한번 하면
아,
getting
끝나는데.
왜요?
아니 아래 아래 하면 무조건 주게 된단 말이에요. 사람 심리상 안 주면 미안해요 그거.
진짜 거기밖에 안 보임.
인정.
그 안 주면 미안할 만한 각 위치였음.
나이스. 아이고 약간 이게 된단 말이에요. 심리상 아 안 주면 그건 돼 하면서 그
And that's great work to keep it in play.
까비. 빼도 돼요.
They did well now.
아, 까비. 아, 진짜.
앞에 요청이 너무 잘 보임.
미들 거쳐서 가는 게 훨씬 더 편하게 가니까.
They want that equaliser, but the passing
아, 나이스 수비.
어.
빨리 주나? 아비.
really good challenge, and it's gone out for a throw-in. Can he play it in? Disappointing pass.
그.
반대 텅텅.
아,
아니, 저, 저 팀 풀백 어딨지?
그 몸 왜 이렇게 땅땅해 보이시는데 약하시네요, 페르날도님.
Their attacking players some really been a really
오, 야 이건
노랑, 노랑.
good display so far.
개 놀랐네.
나이스.
반대 보, 보면은 우마이.
패스. 네, 업사이드.
반대 그 옵사인데요?
늦었고 까비.
Really single-minded
오, 우마이가 진짜.
딱 나오는 타이밍 있었음.
나이스. 네, 아까 전에 딱 받자마자.
어, 잘하신다.
This is looking threatening.
와, 진짜 잘 푸신다.
나이스. 나이스. 야.
와.
뭐야?
방금 잘하시네 하자마자 step over로 박 나갔으면 살짝
그냥 녹아내려.
<laughs> 스텝으로 나갔으면 살짝 뻘쭘. 나이스.
아.
아, 몸이 밀렸음.
Moving into the advanced position.
없음.
Well, to be blunt, misfiring with the header.
뭐 먹었어요?
밸런스 죽은 채로 헤딩하면 안 되죠.
왜? 앞에서 아 어디 가세요?
오.
사라지셨는데.
어우, 좋다.
발 하나 밟으셔서. 나이스 컷.
The ball to the opposition that time.
가운데 푸실 수 있음?
굿.
까비.
어우.
리빈이 그런 거 결 살려서 측면 나가야 돼요. 그런 것들은.
화면이 멈췄다고요?
Ryan.
렉 걸리셨어요 방금 그 상황에?
Abilities here. Oh, he's given it away.
바로 아래 주면은 역습인데 까비.
그만 그만 그만. 그 요청 그만. 알아서 가.
아 이거 <laughs> 그냥 아래 비었습니다. 힘듭니까 혹시?
아래 비었습니다.
네, 안 드립니다.
말만 하라고.
아니 말만 합니다.
아래 또 비었습니다.
선택지가 삼 순위였거든요.
까비.
삼 순위가 말하는 순간 일 순위로 바뀌어요. <laughs> 내정점에서.
Van Dijk. Ryan.
바람이 슬슬 올라오신다.
And the ruling is offside here.
뭐 시간 끄는 거 필요하시면 저한테 맡기시고.
우와.
후방 시간 끄는 거 하나 기깔나게 하기 때문에.
안 돼요.
나이스. 뭐야 공이 한번.
반칙 아닌가?
반칙 맞아, 반칙 맞는데.
예, 이거 공 뺏겨도 상관없어요. 어 이건 이거 지금 뺏기면 안 돼 이제.
늦었음, 늦었음. 보여주시나?
나이스.
보다 덜 매운.
여보세요?
아니 이건
보다 덜 매운.
놀랍게도 아니 놀랍게도 슈팅이었습니다.
아니 뭐라고?
음.
덜 매운.
슈팅이 저렇게 나가네.
뭐 어, 어, 어.
불닭보다 덜 매워.
뭐, 뭐 하신 거예요?
근데 밥 싸와야 돼.
비행기요.
아, 공깃밥이
어.
몸부림 하신 것 같아.
없어 거기?
근데 밥이 막 좀 딱딱하다 설익었다라는 후기가 있어.
Wide.
아 진짜? 내가 사올게.
아, 나이스 배.
매대로 할게.
어.
오.
매대 불닭보다 덜 매운.
<clears throat>
고기만 왕창 생고기 기준 일 점 이 킬로그램.
아니 무슨 일 점 이 킬로그램를 줘?
내일.
어.
업사 아니야? 어.
Charlie, that's offside.
Well, that's really sloppy. That was a great opportunity to keep the ball high up the pitch and work an opening.
Well, on the cusp of the final
아이, 잘 봤다. 와.
야.
today, Stuart, interested to get your take.
아, 무빙!
야, 저 막으려고. 아, 아깝다 이거.
아니, 아니 이거
아 패스가 너무 길게 갔음.
까비 까비. 예,
아.
아 이거 저 로빙 로빙 눌렀는데 씹혔나봐요.
까비 까비.
오케이, 오케이.
아 패스가 너무 길었음 이거는.
아, 아깝다. 백태클 당할 수 있었는데.
레빈님 항상 센백 이용해요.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턴이 턴이 지리네.
알고 있으면 된 거예요. 알고 있으면 된 거예요. 예,
He made that
그분 잘하심.
보여요.
그러니까요.
오른쪽 빔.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어.
아, 까비.
아, 몸이, 몸이 무거우니까.
부상이에요, 바다.
몸이 무거우니까.
라스트 시간 시간 끌어도 되나? 구멍 없네.
어.
나이스.
달려.
달다.
아, 이거 체력 왜 이렇게 많아요, 근데?
저요?
그러니까 내가 <laughs> 인정하니까 도망갈 때 개빠르지, 씨.
아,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아, 저 안 뛰, 그 수비할 때 안 달라붙고 길만 수비하다가 세컨 윈드 터져서
에, 세요.
됐다.
Defending it was.
이거 하면 받쳐야 돼, 하면 받쳐야 돼, 이거.
넣어드릴게요.
체력, 체력 개 많네.
아,
아, 아니, 아니, 아, 이거, 이거
아, 말
야, 이거, 이거 잘한 거예요.
오버임.
수비가 잘한 거예요.
어우, 죄송해요. 돈 많이 올랐고.
저거 알고 있었던 거예요.
좋았습니다.
시도 좋았음, 시도 좋았음.
어, 어, 또, 또.
아니 뭐 올라오면 내려가고 내려가면 올라오고 되고.
Situation to
가다가 확 멈출게. 아, 아니다. 어, 어.
아이고.
사이드.
아, 쏘리요.
까비.
쏘리, 쏘리. 라인.
어, 뭐야, 링크 왜 안 잡혀?
이런 거 한번 교육 들어가야 되는데.
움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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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찔.
아래 있어요?
<laughs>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안 오네. 아씨, 클리어하려 했는데 그냥.
아, 팀 좋다.
이게.